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잠. 잠은 왜 필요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 지난 영상에서 커다란 세 가지 가설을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할 얘기는 그 가설들 중 신체 회복 활동 가설의 뇌 활동력 회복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잠을 자고 일어나면 정신이 맑아짐을 경험을 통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잠이 우리 신체와 정신 회복을 촉진한다는 사실은 과학적 증명뿐만 아니라 경험으로 체득하여 알고 있죠. 자는 동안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근육의 긴장이 풀어져서 활동하며 쌓인 피로들이 풀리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러나 잠을 자지 않으면 왜 정신이 멍해지는지, 자고 일어나면 정신이 왜 맑아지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이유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뇌는 신체에서 단 2%의 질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에너지는 전체 에너지의 25%에 달합니다. 질량 대비 사용 에너지가 가장 많은 신체기관이죠. 에너지를 많이 사용한다는 것은 세포활동이 활발하다는 소리이고, 세포활동이 활발하다는 것은 세포활동으로 인한 노폐물 배출이 많다는 소리이죠. 우리가 잠을 자지 않으면 졸리고 멍해지고 깜빡깜빡하는 이유가 바로 이 노폐물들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뇌가 만들어내는 노폐물의 양이 다른 신체기관보다 월등히 많은 만큼 노폐물을 배출하는 활동도 활발해야 하는 게 당연한 이야기겠죠? 뇌 말고 다른 신체기관들은 세포활동으로 생겨난 노폐물을 어떻게 배출할까요? 우리 신체는 세포활동으로 인한 노폐물을 제2의 혈관이라고 불리는 림프계로 내보냅니다. 림프계에서 노폐물들을 모으고 정화하여 배출하거나 다시 몸으로 돌려보내는 과정을 하게 되죠. 쉽게 말해 온몸에 퍼져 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이 상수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온몸에 퍼져 노폐물을 걷어들이는 림프계를 하수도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우리 신체에 쌓이는 여러 노폐물들은 이 림프계로 인해 배출되고 정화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자, 그렇다면 뇌 또한 이런 메커니즘으로 노폐물을 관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더욱 활발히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뇌에는 림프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림프계로 노폐물을 배출하는 활동이 활발하기는커녕 아예 림프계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림프계가 존재하지 않으니 뇌는 쌓이는 노폐물을 여기저기에 방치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하고 다양하고 민감한 세포들이 모여있는 뇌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뇌신경학자들은 여러 방법으로 뇌를 관찰하고 연구합니다. 과연 그렇게 많은 뇌에 쌓인 노폐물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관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에 감탄하게 되죠.
뇌에는 투명한 뇌척수액이 모인 장소가 존재합니다. 그것을 CSF라고 부르고 있죠. 이 뇌척수액은 뇌의 외부 공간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잘 동안 그 뇌척수액은 보시는 바와 같이 뇌에 퍼진 혈관을 따라 흘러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활동할 동안 쌓아두었던 노폐물들을 전부 수거해가죠. 쉽게 말해 아침엔 쿠팡맨이 택배를 가져다주고 저녁엔 우리 집의 쓰레기를 수거해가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세상에, 이거 물류 유토피아 아닙니까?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놀랍게도 우리가 잠을 잘 동안에만 일어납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으로 뇌를 청소하지 않는다면 우린 잠을 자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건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뇌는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뇌는 단단한 두개골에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수와 종류를 가진 아주 민감한 세포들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 뇌 내부에는 여분의 공간이 없습니다. 림프계와 같이 온 뇌를 감쌀 정도로 많은 공간을 차지할 기관이 들어갈 여분의 공간이 말입니다. 하지만 혈관은 세포 하나하나에 영양분을 공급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기관입니다. 뇌는 어차피 필수적으로 필요한 혈관을 이용하여 뇌척수액이 노폐물을 배출하게끔 만들고 림프계를 만들지 않아 어마어마한 뇌 속 공간을 절약한 셈이죠. 게다가 뇌의 노폐물은 이런 방식으로 인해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 우리 뇌에서 원동력이 몸의 여러 부분으로 흘러들어가 신체 부위를 움직이고 뇌는 마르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잘 때 나머지 신체에 퍼져 있는 수분이 뇌로 돌아와 다시 뇌를 채우며 정신을 맑게 한다. 고대 로마의 의학자임과 동시에 철학자였던 갈레노스가 약 2000년 전 잠에 대한 주장입니다. 당시 갈레노스는 어떤 과학적 근거도 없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마도 잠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표현한 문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갈레노스의 터무니없는 주장이 현대에 들어 관찰한 사실과 아주 닮아 있어 놀랍습니다. 근대와 현대엔 잠이 게으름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고 사실 지금도 잠은 쓸모없는 행위라고 생각하고 믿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현대과학은 우리에게 그 생각과는 다른 이야기를 해줍니다. 잠은 우리 뇌를 청소하고 쉬게 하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죄책감 없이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